안녕하세요. 오늘은 잠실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이게?
야, 이놈 먹어, 이제. 이거 먹으면 되잖아.
다시 한 번? 야, 이거 장기가 엄청나다, 엄청나.
먹고 이놈 또 먹고. 아이씨.
<laughs> 아니, 장기가 엄청나.
아,
아우, 아니, 장기 아까 들으면서 말도 못하고 죽겠더라고, 아주.
왜 말을 못해?
<laughs> 몰라, 이상해. 아니, 왜 장기가 어떻게 말도 못하고 장기더니 이거 좀 좋네.
아니, 근데 너무 너무 떠들어. <laughs>
연수한테는 얘기야 조용하지. 딴 거 없다니까.
아, 그래. 아, 그래. 나는 진짜 이거 뭐.
아니, 근데 너무 떠들어.
연수한테는 얘기야 조용하다니까.
아유, 아까 같은 게 저기, 뭐야, 어? 말도 못하고, 아, 죽겠더라고. 정말 아주 진짜 이게. <laughs> 천천히 둬요, 자. 그 생각을 해서 둬, 형님. 그 너무 그렇게 하지 말고, 아유. 자, 떨썩떨썩, 자, 그래.
아이, 하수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
<laughs>
아이고, 저거 먹어버려, 그냥.
뭘 먹어, 먹기는?
아, 되지.
먹을 게 뭐 있어? 아이, 그 참네. 자, 이 장기 보통 장기야, 이게 지금.
누가?
이거. <laughs>
아, 누가 보통 장기야? 아이고. 그게 뭐야, 그게?
아니, 이거 봐봐, 이거 봐, 이거 저, 아니, 이거 나 36개자, 36개 쫓겨만 나 이거 말잖아, 자.
아니, 그게 뭔데, 그게?
나오면 뭘 건데.
그냥 내가 살리고 니 신경 쓰지 말고.
<laughs> 자, 그래, 그럼 자.
아, 니 장기나 놔둬.
이나 잘해.
이거 보게나, 이거 또 나오네, 또 나와. 아, 그거 참.
이나 잘해, 이나.
적절. 아주 이제 수비형이시네, 수비형이야. 자.
이나 잘해.
그래, 자, 그럼 뭐, 어?
이나 잘해.
그거 말을 왜 안 먹어?
진작에 먹으려면 잘못됐네. 아이.
응?
뭘 먹어?
아유, 공 뺐을 때 이거.
아, 이거 있잖아. 절대 못 먹는 거예요.
상없어.
아.
공짜 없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거 먹어야지, 안 먹어요.
마음은 먹고 싶은데 안 되는 거예요.
여보세요? 예, 예, 형님.
마음은 먹고 싶은데.
네. 예, 예, 예.
졸 올려, 이제.
<laughs>
푹 쑤셔, 졸. 에이씨.
몇 통이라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아, 조금 이따가요.
저거 죽으러 들어가네.
네네네.
야야야, 저거 마 죽어, 저거. 포 넘어가면 하수야.
몇 통이냐,
뭐라고?
포 넘어가면 죽잖아, 이거. 기포 넘어가면.
뭐, 저렇게 얘기, 아, 그 뭐가 죽은 거, 이거 이 힘이 있단 말이야, 이 힘이.
예.
에이, 그거 뭐야, 씨야. 졸 두 번만 밀으면 다 뒤지는 거야, 이씨, 감자야.
<laughs> 맞아.
에이그.
예, 그러지 마, 좀. 에이, 그제. 아, 왜 그래?
저 넘어가봐. 포 넘어가봐.
뭘 푸어 넘어가?
기포 넘어봐.
넘어가든지 말든지 알아서 하지, 내가 뭐, 그렇게. 아, 고수가 뭐 달래 고수인가? <laughs> 여기 분명히 와요.
달리고 올수 해봐.
아, 자. 자.
달리고 올수 해봐.
그래, 자, 이렇게, 자, 이거 봐. 이렇게, 이거 봐. 이거 짤짤 터잖아. 다시 왔잖아. <laughs> 다시 왔잖아. <laughs> 뭘 아이고야, 아이고는.
에이그, 씨. 아, 아까 뒤진 놈 걸 그걸 위해서 살려주고 있네.
뭐 가서 뭘 살려줘?
뒤지던가 살던가 뭐 나도 안 죽어야 되는데 생각해봐.
야, 또 이거 갑자기 심각해졌네, 또 그럼.
입만 간 놀지 말고.
<laughs> 가만히 있어.
차 1, 2대.
아, 가만히 있어. 씨.
차 1, 2대 버려, 이제.
아이, 씨, 그러지 마, 좀.
왜 그러지 마.
아, 가만히 있어봐. 이게 지금 뭐가 이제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뒤지네. 이거 다 죽네, 이제. 아이고.
저렇게 하는 거야?
아니 손가락 까지 마.
이런 가지, 이렇게. 그러고 밀지.
아, 그래봐야.
손가락 까고.
졸대하면 되지, 뭐, 그래.
그래봐야, 저거야. 아무 저것도 없는 거야. 그래.
아무 소용 없다고?
뭔 소용이 있어?
한번 해봐. 아무 소용이 있나 없나.
참네.
졸대하면 달아.
무슨 졸대를 해.
이래 수저 졸대 부르면 다지. 그냥 졸대 당기면 졸.
아, 이거 고수가 갑자기 또.
오수?
<laughs>
아유, 빨리 둬, 여기, 저기,
아,
어?
이거, 기록하니까 빨리 둬.
괜찮습니다.
기록을 해?
어.
아, 이거 테레비 나오는 거야, 또?
그 졸이 나와.
아, 테레비 나오면 약한.
야, 이놈이랑 올려라, 이렇게, 그냥.
가만히 있어.
아이씨.
테레비 나오면 약한데.
그러면 저기, 그거 올리면 말이 죽어버려.
아, 어차피 마상대 하면 돼.
삐치지 마라, 삐치지 마라.
마상대. 뭐, 일로 쫓기면 일로 쫓기면 되지. 뭘 그래. 마상대 하는데 뭐, 마상대는
자, 이놈이 가야지, 이놈이 가야지. 가세요, 아이고.
줄로 가면 되는데, 뭐, 그래.
아니, 마상대 아무 때나 하는 게 마상대인데 뭘. 마상대는 누가 허나 안 하지. 이걸 먹고 죽지. 아, 이거 먹고 이거 먹는 건데 뭘 그래. 이게 자기가 보통 짱기냐고.
<laughs>
<laughs> 그래, 그냥 90년에 뭘 그래. 뭐 저런데.
그 공짜.
공짜가, 공짜가. 아이고.
그거 상 어디 있게?
아, 그건 줘야 돼. 그런 건 주고 주는 거야. 그게, 그건 주고.
그 뭐, 붙어 매면 잘라 그래.
그치, 이렇게. 아, 이렇게 붙들어 매는 거야, 이렇게. 아, 붙들어 매도 여기가 또 똑같으네.
어?
똑같으나마. 그래, 뭐, 가지고 뭐 하나 먹고 하나 주고.
들어와서.
다시 굴러 들어간다고? 도대체가 이게 무슨.
아, 먹었으면 들어가야지. 그럼 맨날 그 자리 가만히 있냐?
바로 올라가. 저기 졸 앞으로 올라가.
어디를 올라가?
말로, 저 졸 앞으로.
여기 있잖아.
어디.
거기 있잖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상 뜨면 되지, 상.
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
그 뒤졌다.
이거. 돼지던지 말든지.
차가 차 내려가. 차 내려가서 상 달라고 그래.
뭔 차가 내려, 어딜 내려.
그,
어허, 여기 여기
상을 달라가야지.
아이고,
아이고.
뭐야, 왜 그래?
상을 달라가야지. 그럼.
아, 이거 참네, 뭐.
아니요, 이렇게 달라고 하는 거지.
이러는 거야.
진짜 그렇게 했다고?
잘리가지 뭐 이게.
진짜 그렇게 한 거 맞아?
말 올라가 차돌래.
아, 맞아.
상도 시키고 얼마나 좋아. 못 지키노.
진짜 그렇게 한 거야, 맞아? 이렇게 하면 이게 넘나? 아이.
어이씨, 손가락까지 해서
아니, 지금 이거 죽는 건 아니지?
안 죽어 그건.
머리가 깔려.
아, 죽는 건 아닌데 뭘 그래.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죽는 건 아닌데. 그러면은
그러면은 어떻게 한다고 말해봐.
뭐 들이대는 거야? 아, 난 또 들이대는 줄 알았네. 들이대는 줄 알았어. 그래. 자, 아, 이게 뭐 이렇게.
아이고, 이거 씨, 골치 아프네.
이거 장치고 어떻게 하려고?
아이고, 골치 아프네.
장치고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는 거지, 자.
장치고 상 먹으려 그래.
장치고 상몽이라고 해줘. 다시 들어와. 내가 뭐, 이거, 내가 그걸 뭐 못 들었긴 뭐 있어.
그럼.
잘해요.
그렇고.
잘해.
일로 와, 1, 2, 1, 2. 차가 1, 2 들어와.
그러니까 왜 포가 있는데?
이거 1, 2.
에이.
아이, 그
이거 달는 거야. 달리는 게 많지, 내가.
아이고, 맞네.
<laughs>
졸수로 사 내려, 사 올려.
맞네.
어, 뭐야, 그것도.
다 먹고 살으라고 그냥.
그 깡 눌러놔.
맞네.
아니야, 깡 누르면 안 돼. 깡 누르면 안 되고.
오,
이렇게 간 거, 한 밭 간 거지. 두 번 안 갔어.
오, 참 잘 떠네.
아, 차는 이 차가 일로 오라니까 일리 그냥.
뭐야, 어디 가는, 뭘 어떻게 건데. 아, 그건 나봐, 좀.
아이.
아이.
우리 있다고.
아, 조리고 뭐고 가만히 있어봐.
야, 이거 뒤진다. 이거, 이거, 이거.
아이, 그거
그거, 너무 그 손대지 마.
에이.
아, 신경 쓰지 말고.
너무 그 손대지 마.
거기 어디 죽어?
너무 그 손대지 마. 너무 그 손대지 마.
뭐가 죽나 보여야지.
이거 먹어야 된다. 너무 그 손대지 마.
일단 쫄먹으러 갔잖아.
어?
아니, 이걸 뭐, 이건 먹어라.
아이, 그거 안 먹는다니까.
아니야.
이거 먹는다니까.
아이, 시끄러워. 이거 먹던지 말던지, 이건 그.
이거 먹는다니까.
거기 왜 죽어?
어?
안 죽으러 안 바로.
그럼 안 좋으면 멀어.
거기 어디 죽게?
그래, 이거 고수가 이렇게 두는 거야. 그래, 난 이제 여기 이거 들어보는 거야, 알아서 해.
먹어, 먹어, 먹어. 졸 먹어 그냥.
뭐를 먹어? 참 먹는 거 꽤 좋아하네. 아, 세상에 그렇게 먹는 걸 좋아해?
어, 어때요? 그거 먹으면 어때요 그거?
참. 어때? 응?
그거 먹으면 어때 그거?
어떻다고? 어떠냐고 지금 물어보는 거야?
그래.
이 소리를 다 해버려.
그거 뭔데요 그게?
대나마는.
그 돼지 아니, 돼 아니라.
그게 어떻게 돼요 그게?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니 무슨 장기를 그거 왜 그렇게 자꾸만 그래. 자 이거 뭘로 와 오기는 와 오든지 말든지 뭔 장기를 혼자만 장기를 먹고 일로 오면 죽는 거지 뭐 이걸 그래.
일로 와, 일로 와, 일리.
흘러가, 흘러가.
에이.
이렇게 가면 되지, 씨야, 뭔 상관 있어, 그게.
어이, 상질인데.
어디에?
아이고, 씨.
아 이거 후퇴잖아.
에이.
상질인데.
사기라네요.
산길 아니다.
후퇴하는 걸 가지고 그래. 왜 후퇴잖아. 나 그렇게 됐지.
아, 그렇지.
이제 뒤로 쭉 빠졌지.
다 됐어.
아이고, 이거만 공짜비
아이고 저 아니 그런 소리 하지 마.
거기 하려면 됐어.
왜 그래. 아유 그게 지금 이게 산길이 뭐 이렇게 가는 거야?
또 이거 도로도 먹어. 마루방 먹어. 이거.
이거 먹었어 이거.
그거?
그럼 먹었어. 이거 먹는 거야 이거.
아이고.
차달라고 그러네.
에이
아,
뭐 사래?
그거 또 그래. 아 여보
이거 일로 와, 이렇게 와, 이렇게.
구석쟁이 있는 걸 갖다가 그
아, 이렇게 와. 어떡하라고.
이거 있는데 못 먹어.
먹어버려.
아이, 먹어, 그러니까. 너 먹으라고.
먹지, 그래.
먹으라고. 아이, 씨, 누가 못 먹게 하냐.
뭐 먹게?
너 먹으라고. 왜 그래?
또 상 달라 그래.
아이고, 놀고 있네, 누구야?
한수만.
아이, 너 먹어. 이렇게 하면 되지. 감자야. 아이고.
그래 그럼 자 감자고 저거 해. 하고 싶은 대로 해.
감자고 수고 때문에 해봐.
하고 싶은 대로 해.
사연에.
아, 남의 걸 왜 먹으려고 그래. 씨, 공짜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공짜로 못 먹는 거야?
그럼.
아 장기 이상하게 장기도 웃기네. 아니 고수를 다 망가뜨리네 아주 완전.
에헤이.
어이씨.
누가 고수야?
아, 뭐 몰라서 먹어?
에이, 그거 놔두고 일리 나와. 그거 왜 그래?
장군하면, 아니, 장군하면 되지.
그거 나오면 이겨 먹나?
뭐야?
누가 쓰는 거야, 누가?
해봐. 그래 하고 싶은 대로 해.
장군해, 장군 상장.
상장이 뭐야 상장이 상장.
아, 상장 이거.
자, 2장 먼저 해봐, 2장. 차장 먼저 해.
사장 먼저 하고.
장이야. 아, 왜 그래?
저다 섰어.
이거
상근이가 상.
그게 아니고.
여기 다 있어. 줄이 다 있어.
없다.
아니, 그래도 장군을 해.
아유.
그럼 이걸 먹으면 공짜잖아.
그거 어떻게 먹어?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는.
뭐야 지금 형님 뭐.
이거 먹는데, 이거.
아 이거 그 먹든지 말든지 알아서 해. 아유 먹을래 먹고 알아서 해.
포로 먹어, 포로 저거.
아, 포로 먹든지 그건 알아서 하라고 그래.
이걸 먼저 먹으라니까, 포로.
뭘로 먹어? 이게 산에 맡기는데 먹어?
마가 있는데?
아, 이거 씨.
아이, 만일 할아버지라도 먹어, 씨야. 뭐 어때, 그거.
진짜야?
아이고.
어 진짜 먹은 거야?
그럼.
퍼먹으래.
아 가만있어. 이게 성질 나네 또.
성질 낼 거 없어?
<laughs> 가만있어.
성질 낼 거 없어?
성질 무지하게 나네 이거.
어?
그래 그럼 먹고 싶은 대로
그럼?
포 먹어, 포를 나로.
해요. 아예 안 먹어도 돼요. 안 먹어도 돼요. 까짓 거 내가.
개미 버죽지. 아니, 보사.
아니 이거 어차피 이렇게 되는 건데 뭐 이거 죽고 죽고 다 죽는 건데 뭐.
자, 이제 차로다가 말 달라고 그래.
아이 왜 이렇게 가는데?
아니.
아이, 와, 그러니까 누가 못 오게.
아이 나와.
아이고. 아이, 누가 못 오게?
아 이거 상이구나.
아이고, 아, 시원하다.
에헤이.
<laughs> 가만 있어, 이거를 먹고 나도 가만 있어봐.
너무 잘 드네, 이거. 이거 가도 돼, 가도 돼.
그래, 포로 써, 그럼. 아이, 그
에, 살았어.
가만 있어봐.
포로 써, 포로.
그러면 이렇게 됐지?
그, 덤비라.
아이, 포로 써, 그냥 줄게. 에이, 이거.
살을 내려. 그러면 되지. 먹어야 돼.
이거 좋은 가도 지켜.
말도 확 나가버려. 말 나가 다 죽여버려, 그냥.
지키면 안 되지. 지키면 또 무서워지.
이거를 먹고
먹어야지, 지금.
뭐를.
에, 그, 뭐, 저기.
아이, 먹으면 안 되지.
아이, 먹든지 말든지 얼른 해, 그럼.
가만 있어봐.
졌어.
뭘 가만히 있어.
지켜!
지키면 져.
<laughs>
저 때는 소리가 어디서.
이것도 죽네, 이것도.
아이, 가,
그게 왜 죽어?
야, 이거 큰일 났네.
놔둬 좀. 아, 좀 놔두라고. 좀 놔둬봐 좀. 아, 장기를 일로 갔지.
어디 가는 거요?
그럼 어디로 가. 내가 가고 싶을 때 갈 데가 어딨어 내가. 어? 갈 데가 있어 내가? 왜 그래?
그거 우리는.
그건 알아서 해. 알아서. 그건 알아서 하고.
밀어야지. 안 누르면 안 되지.
어떻게?
이걸 말이야, 이렇게.
아, 나 그냥 그, 아유, 그거 왜 그래?
아유, 가만히 들어.
아니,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하는 거라고.
가만 놔둬요, 가만 놔둬.
지금 장기 이 지금 보통 수가 아니잖아.
일로 나와.
나오든지 말든지 알아서 해.
아이, 니 맘대로 했어요. 아저씨 맘대로.
알아서 하세요.
장군, 사장 먼저 하고.
알아서 하세요.
차장이 아니야, 차장이.
아저씨 먼저 하세요.
뭐 먼저 하려고?
알아서.
아, 이거부터 하면 달래는 거지. 이거 차 어떡하려고 그래. 차 얼른 얼른 내뛰려고 그래.
아, 그래요.
그럼, 그러니. 아유, 그건 뭐, 어디로.
그럼 알아서 하세요. 알아서 하세요.
아, 그렇게, 아, 창을 받아야 돼.
알아서 하세요.
그래, 그럼 자, 알아서 하든지, 뭐, 상관없어. 그래, 자, 뭐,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지, 뭐.
알아서 하세요.
알아서 해야 돼. 뭐, 왜? 여기?
아기
여기 오는 거라고? 어디? 그렇지, 거기서.
아이, 가, 일단 가. 뭔 상관 있어.
좀 말을 가서 공부 먹어요.
너 먹어봐, 한번.
먹으면 안 돼.
어디 맘대로 해.
먹으면 져.
맘대로 해, 맘대로. 그런 거라고? 그래, 그럼 이렇게 하면. 놔봐, 가만히 있어.
먹으면 져.
자, 자,
지길부터 아니지.
아, 먹었어?
지길부터.
그래, 자. 먹었으니까 너
지길부터.
자.
그냥 그렇게 해. 아유.
아유, 그거 아무것도 아닌데, 그걸.
그래. 아무도 아닌 장기 가지고 지금 왜 이래, 지금. 아, 죽겠네, 정말로.
어, 그건 아니네?
그래.
가만있어.
아, 안 돼, 그러면 안 되지, 이거 장기.
아니지.
나도 정해야지.
<laughs>
말 나와봐, 포 나와봐, 포.
뭐야, 자, 그래, 자, 이제 해.
또 이나.
먹었는데.
그걸 먹었다고?
아, 포가 여기 있는 거야.
아니야, 여기 맞는 거야, 여기.
아니야.
아니래.
맞아.
거기 있다고 그랬어? 그래, 그래.
거기 있는 거 맞는 거야.
그래, 그럼 자. 뭐 어디 가나 봐, 이제. 계속 하든지 말든지.
말 먹으려고 그러네. 말
말 먹고 먹을 게 뭐 있어, 그지? 먹을 게. 이거 뭐 떡거덩 먹고 떡거덩 먹고 하는 거야? 뭐야? 그래, 그럼 자, 뭐 나도 내가 뭐 이제 아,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누가 먹지 말래.
먹어, 더 먹을 거야.
차로 먹어, 차로.
뭘 차를 먹어? 어디서 차를 먹어?
차로 말을 박아, 포 주고.
아유, 가만히
아이고.
안 먹어도 돼.
있어.
먹으면 미치지.
차로 말을 먹으라니까. 이거 포 죽는데 어차피.
먹었어? 자, 뭐, 먹었어?
아이,
끝났어, 이제 그럼. <laughs> 그래, 그렇게 한 거지?
끝나자 그래.
됐다고?
포 줄로 남겨놓으면 이겼네.
안 해, 그냥.
그게 아니지 뭐지.
아유, 가만히 좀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이거
야,
있어.
달린 거야, 이거.
아이, 야, 이거 차 죽는데.
<laughs>
아, 뭐야.
이거 먹어, 이거.
<laughs> 이게 있는데 차가 있는데 먹어.
참.
이런지, 무슨 말해도, 쉬운 얘기 무슨 뭐. 에이, 이거 있지.
먹고 죽어, 너도 혼자.
먹고 죽기는 또 쓸데없이 먹고 죽기 이게가 있는데, 이거 봐, 이거 봐.
그거 뭔 상관 있어?
아, 저장에 어떡하려고 그래, 저장에.
어, 이거 들어가면 되지. 뭔 상관 있어, 이 하수야.
그냥 주지.
아, 이거 먹는데?
아, 먹어.
그거 먹어라?
차로.
먹어. 먹으면 지지.
그럼 왜 토?
차로 먹는데?
이거 먹어보는 보자는 거.
어디 뭐 들어가.
이걸 이렇게 먹으면 더 나오래.
에, 자기.
지금 뭐 힘으로 하나? 자, 그래, 다시 해. 자, 이렇게. 자, 이렇게 간 거야.
아, 그래, 그게 뭔 집이야?
<laughs> 아이고, 씨.
아, 자기는 그렇게 문제래.
아, 지금 저게 뭐 나가 있는데?
저번에 그래.
저뿐이지 그래.
저쪽이 수가 엄청난 수인데.
아니, 이게 지금 뭐 나가 있는데?
아유.
여기 붙지 않는 거야, 여기.
그거 더 나오고 그래, 이거 똥 날 구석도 없어, 지금
아, 붙어도 괜찮아.
<laughs> 아이고, 씨.
돼.
이거.
다 내려도 돼. 돼요.
그거 어떻게 좀 잘 지금 해. 아, 이거.
다 내려도 돼. 돼.
어디서 사?
아, 돼. 저 차가.
대기는 뭐 돼, 된다 그래.
아, 된다니까. 되긴 뭘 돼. 아, 돼.
대기는 뭐 돼?
아, 뭐 다 사도 돼, 뭐.
아, 돼. 글쎄.
박아 그래, 박아. 자, 자, 나
아, 돼, 돼.
아니, 가만히 있어봐.
아, 된다니까 뭘 말이 많어.
장이라고 하는 거 죽는 거야. 까지 이게 뭐 그래. 먹을래 먹고 알아서 해. 난 몰라.
아, 그럼 나 하도 안 했는데 자꾸.
왜 이래, 왜?
먹어버려. 이거 먹어버려.
맞아, 다 쳐야 돼, 그래.
먹어버려. 그거 먹어버려.
아니 무슨 뭐 아니 한 번 봐.
아, 먹어버려. 먹고 갖다 대.
그저
뭐라고?
아, 빨리 다 사세, 다 사세야 돼.
장해.
잠시만, 저 장이야? 그래. 아, 나도 이거 지금 먹고 장이야. 아, 나 이거 이제 죽이려고 그랬더니만 안 돼.
들어가, 그냥 먹어. 그렇게 먹어.
아, 그래 먹어.
그놈 갖고 먹어. 장군 갖고.
먹어. 장 내장 하나 받아야지.
먹어.
장 받아.
자, 옆으로 가고.
아, 장을 받아야지. 지금 장을 안 받고 줘. 자, 그래, 그래.
아, 장
자.
<laughs>
받으면 되지. 자, 어떡하라고.
뭐야, 그럼.
어떻게.
그렇게 했다고?
그럼.
그렇게 한 거 맞지?
아, 어떻게. 어떡하라고.
아, 장 받아, 장.
아, 또 내려가고.
아, 이러면 장 받아야지. 왜 이래?
에이, 일리 내려와야지.
니가 뭐야, 이게 통인데.
어, 얼른 가. 아이, 이래.
아이고,
장, 돈도 못 봐, 그래.
에이, 뭐야, 이거.
<laughs>
장 먹어보자.
장부터 받아야지.
장부터 받아야 되는 거야.
졌다고 그래. 졌다고 그래, 졌다고.
뭐 안 줬어?
야, 이 장기 이게 짜릿짜릿해.
좀 대단하게.
<laughs> 아, 이제 스트레스 다 풀렸네. <laughs>
스트레스 다 풀려.
아이고, 야, 너 장기 어떻게 이 모양 됐냐.
아, 야.
아이고. 아, 나도, 거기 놔둬.
아,
누구 장기인데?
장기를 힘으로 하나?
오늘 잘 배웠습니다. 네,
이
그래, 아유.
감사합니다.
하사한테 졌단 말이야?
아이,
네. <laughs>
아, 이거 예이.
그래, 그래, 아들, 그래, 그래,
더 배워오겠습니다. 네.
그래, 배워봐.
네. <laughs>
하루 동안만 배우면 돼.
배우든지 말든지 그래.
이거 몰랑몰랑 안 돼.
네. 감사합니다. 즐겁게 잘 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짜
아, 그럼
그래.
감사합니다.
장이 들고치기 하고서 두는 건데 뭐 그런 들고치기 해야 재밌는 거야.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 롯데월드, 이 롯데타워가 보이는 곳에서 내려오면 요쪽에서 장기를 두었습니다. 방금 어르신들이 많으셨는데 다 저쪽으로 이제 옮겨 가셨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 여기 석촌호수에서 장기를 많이 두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진짜 재밌게 장기를 잘 배웠고, 혹시 서울에 잠실에 사시는 분들 중에 석촌호수 오셔서 어르신들과 한번 장기를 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둘이 떠봐. 아, 이 아들도 장기 완전 개판이더라, 이거. 아이고.
저는 이제 어르신들과 장기를 두고 석촌호수를 걸어서 지하철역으로 다시 가고 있습니다. 이 석촌호수 옆으로 롯데월드의 야경도 아름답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호수도 불빛이 반사되어서 아름답게 보이고 있고, 제가 석촌호수에 한 오후 2시경에 도착을 했는데 장기를 두고 벌써 오후 6시 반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롯데월드의 아름다운 야경의 모습입니다. 석촌호수를 가로지르는 이 다리의 아름다운 야경의 모습입니다. 롯데타워의 아름다운 야경의 모습입니다. 석촌호수 안녕.